아이고, 순이야, 요즘 마트 갔다가 깜짝 놀라 자빠질 뻔했다 아이가.
왜 또 뭐가 그리 비쌌노?
우유 한 통에 5,000원이라 카대. 나는 순간 내가 숫자를 잘못 본 줄 알았다.
우유가 5,000원? 그럼 젖소가 송아지 하나 업고 나오는 거 아이가.
그니까 말이다. 옛날엔 학교서 10원만 내면 우유 나왔잖아. 그 작은 병에 따뜻하게 데워갖고.
아이고, 그때는 뚜껑에 크림 한 겹 떠있는 거 찍어 먹는 게 별미였지.
맞다, 맞다. 그 뚜껑을 딱 열면 그 냄새. 지금 우유는 그 맛이 안 난다. 안 나.
맞제. 요즘 우유는 뭔가 먹 부리느라 영혼이 없다 카더라.
그리고 말이다. 요즘은 유기농이다, 저지방이다, 락토프리다 이름도 참 고급지다, 그치?
그 고급진 걸 사갖고 와도 마시면 탈난다고 병원 가는 건 뭔데? 웃긴다 그라.
우리 땐 그런 거 없다 아이가. 우유면 우유 그냥 주면 묵고 크는 거고.
그러니까. 며느리도 애가 뭐 어쩌고 저쩌고 우리 애는 유당불내증이라서요 어휴.
아이고, 우리 땐 탈나도 배가 참나 보다 하고 찜질하고 말았지. 의사 부를 일도 아니었대이.
그라 그래. 며느리들은 맨날 인터넷 찾아가지고 별 희한한 병명을 들고 오잖아.
그래놓고 밥상에 우유 올려놓으면 어머니, 이거 지방이 많아서 애한테 안 좋아요 그라더라.
아이고 세상에 애가 밥보다 며느리 말을 채하겠다 그라.
그 말이 맞다. 우유값도 오르고 며느리 말값도 오르고.
세상 물가도 무섭지만 며느리 눈치값이 더 무섭다야.
옛날엔 우유 한 병이면 동네 애들이랑 정이 생겼는데 요즘은 우유 한 통이면 집안이 싸운다.
우유가 우유가 아니라 싸움 불씨가 돼부렀네.
그라 그래. 예전엔 우유에 사랑도 들었는데 지금은 싸움이 들었나.
맞다. 옛날 우유는 사람을 크게 키웠고 요즘 우유는 말만 크게 키우는 기라.
아이고, 순이야, 우리 진짜 옛날이 그립다. 그때 우유처럼 순했던 시절.
맞다. 그리고 며느리가 없었던 그때가 더 좋았지.
둘이 껄껄 웃는다.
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늘 함께해요. 감사합니다.